안녕하세요. 그래의 책 한 줄의 그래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시크릿 작가 론다 번이 전하는 사랑의 법칙 파워, 시크릿 더 파워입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제껏 살았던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사람으로 꼽힌다. 그의 발견 덕분에 우주를 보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의 기념비적 업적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아인슈타인은 다른 사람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말만 했다. 이제껏 살았던 인류 중 가장 똑똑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며 그들이 자신에게 주었던 것들을 고마워했다. 그것도 하루에 100번씩. 이 말은 아인슈타인이 적어도 하루에 100번씩 사랑을 주었다는 의미다. 삶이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게 그토록 많은 신비를 보여주었다는 것이 놀랍지 않은가. 아무리 작은 것일지라도 당신이 가진 것에 대해 고마워할 때 당신은 그런 것을 더 많이 받을 것이다. 아무리 적을지라도 당신이 가진 돈에 대해 고마워할 때 당신은 더 많은 돈을 받을 것이다. 비록 완벽하지 않더라도 어떤 관계에 대해 고마워할 때 그 관계는 더 좋아질 것이다. 비록 꿈꾸던 직장이 아닐지라도 당신이 다니는 직장에 대해 고마워할 때 직장에서 더 좋은 기회를 받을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삶의 커다란 증폭기이기 때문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고맙습니다 라는 간단한 단어로 시작되지만 당신은 온 마음으로 고마움을 느껴야 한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더 많이 할수록 고마움을 더 많이 느낄 것이고 더 많은 사랑을 주게 된다. 당신 삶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지닌 파워를 이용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모두 사랑을 주는 것이다. 하나, 당신이 살아오면서 받은 모든 것에 고마워하라. 둘, 당신이 살면서 받고 있는 모든 것에 고마워하라. 셋, 당신이 삶에서 원하는 것을 이미 받은 것처럼 고마워하라.
당신이 받은 것과 현재 받고 있는 것에 고마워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사랑을 주지 못하고 현재 상황을 바꿀 파워를 갖지 못한다. 당신이 받은 것, 그리고 지금도 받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주면 그것은 더 크게 늘어난다. 그와 동시에 감사하는 마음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져다 준다. 당신이 삶에서 원하는 것을 받은 것처럼 고마워하라. 그러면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그것을 반드시 받는다고 말한다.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는 아주 간단한 일만으로 당신이 좋아하는 모든 것이 몇 배씩 늘어나고 삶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게 상상이 되는가? 마음에 들지 않는 직장에서 일하면서 외롭고 우울하게 살던 이혼한 남자가 매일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실천하여 삶을 바꿔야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는 그날 하루 동안 이야기를 나누는 모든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대하는 것부터 시작했다. 오랜 친구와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아주 행복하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임으로써 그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그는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는 것에 고마워할 정도로 자신이 누리는 모든 것에 고마워하기 시작했다. 이런 삶이 120일 동안 계속되었다. 그가 직장에 대해 싫어했던 것이 모두 기적처럼 바뀌었고 이제는 자기 일을 사랑하게 되었다. 심지어 일 덕분에 그가 늘 보고 싶어 했던 곳에도 가게 되었다. 모든 가족 구성원과도 이제껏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아주 좋은 관계를 갖게 되었다. 자동차 할부금을 모두 갚았고 돈도 항상 필요한 만큼 있었다. 그는 무슨 일이 벌어지든 늘 좋은 나날을 보냈다. 재혼도 했다. 게다가 상대는 그가 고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첫사랑이었다. 감사하는 마음을 조금 이용하면 당신의 삶은 조금 바뀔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을 매일 많이 이용하면 당신의 삶은 지금 당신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바뀔 것이다. 당신의 삶은 지금의 당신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바뀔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당신 삶의 모든 것을 몇 배로 늘릴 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것을 제거해 주기도 한다.
당신이 아무리 부정적인 상황에 처해 있어도 고마워할 만한 일은 언제나 찾을 수 있으며 그러는 동안 당신은 부정성을 제거할 사랑의 힘을 이용한다. 읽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